뭐가 있어요? 성경적으로 신앙인들은 열심히 살아야 됩니다. 성실히 살아야 돼요. 신앙인들은. 왜냐하면 하나님은 심은대로 거두게 하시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들이 성실치 않다. 여러분 이건 안 되죠. 성실하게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믿음 생활도 하고 직장 생활도 하고 학교 생활도 하고 가정 생활도 하고. 여러분 저녁 되면 집에 들어가야 됩니다. <laughs> 학교 생활도 잘하고 직장 생활도 잘하고 사업도 열심히 하고. 이것이 왜 그러냐면 하나님의 성공 법칙이에요. 최선을 다할 때 하나님은 거두게 하시는 겁니다. 우리가 마태복음에도 보면은 달란트 비유 나오죠. 달란트 비유. 근데 달란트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메시지 가운데 하나가 뭡니까? 그거는 심은대로 거두게 하신다는 거예요. 심은대로. 그러니까 5달란트 받은 자는 그 5달란트로 또 5달란트를 남기는 거예요. 2달란트 받았던 자도 또 열심히 장사해서 2달란트를 남긴 거예요. 근데 1달란트 받은 사람은 뭐 했어요? 심었어요? 묻었죠? 그건 심은 게 아니라 묻은 겁니다. 아무것도 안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주시는 메시지가 그거예요. 아무것도 안 하고 하나님 주신 은사, 재능 모든 것 그 소유를 가지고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묻어둔 사람, 악하고 게으른 종아. 하나님이 그것까지도 뺏어버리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신앙생활하면서 이 땅을 살아가면서 여러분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사명, 하나님께서 맡기신 일들에 대해서 그것이 가정이든지 직장이든지 교회든지 맡기신 사명에 대해서 여러분 최선을 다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는 게 여러분 헛될까요? 헛되지 않을까요? 헛되지 않아요. 왜냐하면 열심히 한 것에 대한 하나님이 대가를 주십니다. 대가를 주세요. 제가 말씀을 하나 소개를 할게요. 고린도전서 15장 58절 보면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그랬어요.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따라합시다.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알미라. 헛되지 않은 거예요. 여러분 기도 생활이 헛되지 않아요. 예배 생활이 헛되지 않아요. 교회에서 봉사 열심히 했는데 이게 뭐야? 아닙니다. 헛되지 않습니다. 다 하나님 앞에서 다 심는 거예요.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도 그렇고 가정의 자녀들을 잘 돌보는 것도 그렇고, 여러분 이거 헛되지 않은 겁니다. 다 하나님이 그것에 대한 대가를, 보답을 다 하나님이 해주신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우리가 오늘 룻기 말씀을 읽었는데요. 이 룻이라는 여인이 한 가지 좀 이 의문점이 든 게 있어요. 물음표, 물음표, 물음표. 이게 뭐가 있냐면 보아스라는 사람을 처음 만났잖아요. 처음 만났는데 보아스라는 사람이 이 룻이라는 이 이방 여인에게 친절을 베푸는데 그 친절이 보통 친절이 아니에요. 호의가 보통 호의가 아니에요. 너무 큰 호의, 생각지 못할 정도로, 어떤 상상하지 못할 정도로 큰 사랑과 친절과 호의를 베풀어요. 그러니까 룻이라는 여인이 그게 이해가 안 됐어요. 이분이 왜 나에게 이렇게 호의를 베풀까? 이게 이해가 안 된 거예요. 왜냐하면 생각해 보세요. 지금 룻이라고 하는 여인이 시집간 그 집안이 어떻게 됐어요? 모압에 있다가 어떻게 됐어요? 망했잖아요. 망했어요. 집안이 망했어요. 시아버지 돌아가시고 남편 둘 다 죽고 망했어요. 집이. 사업도 망하고 다 망했어요. 망해서 모압에서 지금 유대 베들레헴으로 다시 들어온 겁니다. 유대 땅으로 들어왔어요. 자, 이 룻이라고 하는 이 여인은 이스라엘 여인이 아니에요. 모압 여인이에요. 그러니까 이방인이란 말이에요. 자, 사업 집안이 망한 집안이에요. 망한 집안의 이방 며느리예요. 자, 그렇다면 그런 사람 누가 알아줍니까? 누가 알아줘요? 누가 가서 말이라도 걸고 싶겠어요? 가까이 하고 싶겠어요? 멀리 하고 싶겠어요? 나는 그런 사람이랑 가까이 지내고 싶다. 이웃처럼 이렇게 손 한번 들어보세요. 아무도 없을 거야. 아, 저런 사람 집안도 망하고 이방 며느리에다가 참 남편도 죽고 시아버지도 죽고, 아, 남들은 아마 이럴 겁니다. 이방 여인이니까, 더구나 이방 여인이니까. 근데 여러분, 놀랍게도 이 보아스라고 하는 아주 유력한 사람이에요. 아주 부자에다가 믿음도 좋고 명망 있는 이 사람이 아무 보잘것없는 이 룻이란 여인에게 딱 처음 만나자마자 너무 호의를 베풀어 주는 거예요. 어떤 호의를 베풀었어요? 룻이 이삭을 줍고 있는데 거기 딱 나타났어요. 그러더니 어디 다른 밭에 가지 말고 우리 밭에서 충분하게 다 여기서 밭에서 주워라. 그리고 내가 저기 젊은 남자들 여기 또 여자, 여기 잘 모르는 여자 하나 왔다고 괜히 성가시게 굴고 괜히 못된 짓 하지 못하도록 내가 단단히 내가 주의를 줘가지고 너 못 건드리게 해놨으니까 아무 걱정하지 마. 마음 편하게 이삭을 주워라. 그리고 줍다 보면은 덥고 그러니 목도 마르고 힘이 들 거 아니냐. 그러니까 또 목이 말라 그러면은 저기 젊은 남자들이 아침에 물 떠다 놓은 게 있어. 우물을 길어다가. 그 물은 아무나 이렇게 마실 수 있는 물은 아니거든요. 근데 그 물도 눈치 보지 말고 마음껏 너 마실 수 있는 대로 마셔. 그렇게. 근데 이런 정도가 아니라 룻을 부를 때도 뭐라고 불렀어요? 내 딸아. 모압 여인한테 내 딸이라고 그러는, 내 딸아. 아주 어여삐 여기면서 사랑의 마음으로 친절하게 그를 아주 값싼 동정심이 아닙니다. 예의를 갖춰서 대하는 거예요. 이 사랑으로. 그러니까 룻이라는 여인이 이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이 지금 일어난 거 아닙니까? 자기는 남의 집 밭에 들어가서 이삭 줍기를 할 때 혹시 거기 일하는 인부들이나 누가 여기 뭐 주술 게 뭐가 있다고 그러느냐, 지금 딴 밭으로 가라. 쫓아내면 쫓김을 당해야 되는 형편인데 쫓아내기는커녕 딴 밭에 가지 말고 여기서 주워라. 그리고 저 남자들 못 건드리게 했으니까 마음 편하게 주워라. 목이 마르면 저기 물 떠다 놨으니까 물도 마셔라. 이런 호의가 어디 있어요. 그리고 또 이 밭 주인이 나타나서 오늘로 말하면은 웬만한 어떤 기업의 CEO 아닙니까? 회장님이 나타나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친절하게 얘기하면서 마치 이런 거죠. 한 회사의 회장님이 새로 들어온 신입사원한테 굉장히 친절을 베풀면서 어깨를 툭툭 때리면서 악수도 하고 아무 걱정하지 말고 여기서 뭣도 하고 뭣도 하고 뭐 여러 가지 특권들을 막 제시를 하는 거예요. 신입사원 입장에서는 이 회장님이 왜 그러시지? 속으로. 그럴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이 룻이 지금 뭔가 이상한 거예요. 내가 이런 대우를 받아도 되나? 내가 이런 어떤 은혜 축복을 내가 받아도 되나? 뭔가 지금 너무 놀라운 거예요. 그러니까 이 룻이 보아스에게 정중하게 물어봅니다. 정중하게 물어보는데 어떻게 하냐면 보아스에게 바짝 엎드려요. 자, 10절을 같이 한번 읽어봐요. 10절 시작. 룻이 엎드려 얼굴을 땅에 대고, 자 보세요. 룻이 엎드려 얼굴을 땅에 대고 절을 했다니까. 여러분 지금 이것이 신분의 차이라든지 어떤 지금 룻의 위치가 어떤 위치인지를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그죠? 룻은 누가 이렇게 거들떠볼 만한 그런 입장이 아닙니다. 근데 룻이 지금 너무 큰 은혜를 받으니까 도대체 이 상황이 무슨 상황이지 하면서 이 보아스라고 하는 이 밭 주인에게, 큰 재력가죠, 유력자에게 지금 엎드리고 얼굴을 땅에 대고 지금 묻는 거예요. 뭐라고 묻냐면 그에게 이르되, 시작. 그에게 이르되 이방 여인이거늘 당신이 어찌하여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이상하죠? 아니, 당신처럼 훌륭하신 분이 나처럼 이방 여인이고 보잘것도 없고 천대하고 함부로 대해도 저는 거기에 나한테 왜 그렇게 대우를 하느냐 그렇게 말을 하는 자격도 없는 사람인데 나한테 어떻게 이렇게 내 딸아 이러면서 온갖 친절 사랑을 다 베풀어 주시느냐, 그 이유가 뭡니까 하면서 땅에 바짝 엎드려가지고 정중하게 물어보는 거예요.
그랬더니 이제 그 이후의 대답인데요. 간단하게 말하면 보아스가 뭐라고 대답하냐면 이렇게 대답해요. 그거 뭐냐면 그거는 네가 선하고 아름답고 좋은 것을 심었기 때문이다. 할렐루야. 자, 저를 보세요. 내가 이렇게 너에게 은혜를 베풀고 너를 이렇게 선대하는 이유가 있어. 그건 뭐냐면 네가 선한 것을 심었기 때문이야. 네가 좋은 것을 심었어. 할렐루야. 여기서 이제 우리가 중요한 게 있어요. 뭐냐면은 여러분 인생을 살면서 신앙생활 하면서 좋은 것을 심어야 돼요. 좋은 거. 그게 바로 돌아옵니다. 악한 것을 심고 잘못된 것을 심고 문제 있는 것을 심으면 그것이 열매로 돌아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썩을 만한 걸 심으면 썩은 열매가 오는 거예요. 영적으로. 근데 좋은 것을 심으면 좋은 열매가 오는 거예요. 사람과의 관계도 내가 어떤 사람에게 좋은 말을 하면 좋은 말이 오는 겁니다. 근데 내가 악한 말을 하면 내가 듣고 싶지 않아도 악한 말이 오게 돼 있어요. 근데 어떤 사람은 왜 사람들이 날 이렇게 대할까? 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알고 보면 내가 그것을 뭐 한 거예요? 심은 거예요. 저 사람이 자꾸 나에게 상처를 줘요. 근데 잘 생각하면 나도 그 사람에게 뭘 주고 있다? 상처를 주고 있을 가능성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좋은 것을 우리가 늘 심어야 됩니다. 근데 때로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긴 있죠. 나는 특별히 그렇게 상처를 준 적 없는데 저 사람은 늘 상처를 주는 사람이 있잖아요. 근데 나와의 관계는 그렇지만 그 사람 주변에 상처를 잘 주는 사람 주변의 사람들을 한번 보세요. 관계가 어떤지. 관계가 결코 좋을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나하고의 관계뿐 아니라 그 사람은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도 좋지 않아요. 왜냐하면 상처를 늘 주는 말을 하기 때문에. 내가 무엇을 심느냐에 따라서 또 그 열매는 내가 먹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심은대로 거두는 게 하나님의 성공의 법칙인데 아무거나 심으면 안 된다. 좋은 것을 심어야 된다. 선한 것을 심어야 된다. 축복될 만한 것을 심어야 된다. 갈라디아서 6장 8절에 보면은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걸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그러니까 인간적인 욕심과 내가 주인이 돼가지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한 사람들은 그 썩은 열매를 거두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성령님 인도를 받고 성령님의 순종해서 산 사람들은 성령님이 주시는 열매를 거두고 사는 거예요. 여러분 일평생에, 여러분 세상 떠날 적에 어떤 사람들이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잘 죽었다. 여러분 자 보세요. 잘 죽었다. 잘 죽은 거예요? 못 죽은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죽을 때도요, 잘 죽어야 돼요. 근데 진짜 잘 죽은 거는 뭐냐면은 좋은 소리를 들을 수 있는 삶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아, 참 아까운 분이 세상을 떠났다. 아까운 분이. 참 기도하시는 권사님이 세상을 떠나서 참 아깝다. 참 하나님께 충성하는 집사님이 참 세상을 떠나서 정말 아깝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목사가 죽어도요, 잘 가셨다. 아주 그냥 잘 가셨어. 이런 사람이 있어요. 목사가 죽어도. 집사님이 돌아가셔도 그 집사 잘 갔어. 고개를 흔들흔들어 잘 갔어. 잘 떠났어 그 사람. 여러분, 누가 보더라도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좋은 것을 심어야 됩니다. 아멘. 좋은 것을 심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 기도하는 권사님 참 훌륭하신 권사님인데, 참 예배를 잘 드리시는 우리 뭐 장로님 또 우리 집사님 참 훌륭하신 분인데, 그 성도님 참 성품이 좋으신 성도님인데, 근데 어떤 사람이 있어요. 성도래도 그 성도 참 성품이 나빠가지고 그 사람만 가면 분위기 다 깨져. 이런 사람이 있어요. 그럼 뭐 평상시에 좋은 걸 심은 게 아니라 계속 악한 걸 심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좋은 것을 많이 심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 우리 성도들 보면요, 참 우리 성도들은 정말 제가 어디 가도 자랑하고 돌아다녀요. 제가 자랑하고 다녀요. 어떤 이런 경우 있잖아요. 이제 전에 후배 목사님 한 분이 저를 만났는데, 이제 교회들 쭉 돌아다니면서 이제 한번 교회들 구경을 다 했대요. 구경했는데 어떤 교회가 은혜롭고 어떤 교회는 조금 냉랭하고 어떤 교회는 어떻고 다 그걸 얘기를 해요. 그러면서 저 서울에 있는 어떤 교회가 한 1000명 모이는 교회, 어떤 교회가 너무 은혜롭다, 이제 이런 얘기를 했다는 걸 제가 들었어요. 근데 저는 어떤 교회가 은혜로운가, 어떤 교회가. 근데 저는 여러분, 제 마음속에 어떤 교회가 은혜로울까, 전 제 마음속에 진짜로 오늘도 제가 그 생각을 저 혼자 해봤어요. 어떤 교회가 가장 은혜로운 교회일까? 저는 세종임마누엘교회. 할렐루야. 나는 아무리 봐도 우리 교회가 제일 은혜스러운 것 같은데 안 그래요 여러분들? 윤세희 권사님 안 그래요? 아멘요. 신동열 권사님 아멘 소리가 약간 좀 나올라다가 다시 신동열 권사님 안 그래요? 왜냐하면 지금 이게 동영상으로 또 나갈 수가 있어요. 큰 소리. 신동열 권사님인데 아멘 소리가 크게 들려야지. 근데 여러분 참 신권사님은 잘하는 게 아멘을 너무 잘해. 그래가지고 제가 신권사님 저번에 어떤 분이 그 얘기를 하셨는데, 신권사님 그분이 신동열 권사님이다 그랬더니, 아, 그 아멘 잘하는 권사님 누가 한번 그랬어요. 제가 윤세희 권사님이 그러셨나? <laughs> 신동열 권사님이 아멘을 잘한다네. 그러니까 신권사님 보면 평상시에 아멘을 잘하잖아요. 근데 우리 교회 분위기가 성도들이 성품이 너무 좋고 참 좋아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성품이 다 좋다고 그래서 무슨 어디 뭐 밖에 나가가지고 뭐 성질도 없고 뭐 다들 그냥 뭐 연약하고 이런 사람들은 아니에요. 가만히 보면 다들 어디 나가면 한 가닥씩 하는 사람들이에요. 어디 가면 다 큰 소리 치고 한 가닥씩 가만 보니까. 근데 교회만 들어오면은 큰 소리 치는 사람이 없어요. 우리는 다 성도들 그냥 다 사랑으로 이해하고 다 그렇게 봐주고 다 기도하자 그러면 뜨겁게 기도하고 또 뭐 섬기자 그러면 그냥 섬기고. 할렐루야. 나는 그게 너무 신기해. 여러분 그게 얼마나 여러분 이게 은혜로운 거예요. 얼마나 은혜로워요. 근데 제가 참 은혜로운 교회다 하면 세종임마누엘교회 제 마음에 딱 여러분 좋은 것을 많이 심어야 돼요. 근데 제가 우리 성도들 보면 참 좋은 것들을 많이 심어요. 참 좋은 것들을. 주일에도 지난 주일에도 그렇고 전주에도 그렇고 참 성도들 보면 무슨 뭐 조그마한 무슨 일이 있으면은 예배 끝나고 커피를 다 제가 대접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거의 100명 성도들 다 커피 막 다 대접을 하고. 이게 카페팀만 좋은 일인가? 항상 다 커피로 하니까 커피 음료수를 다 대접하고, 지금 이제 여름이라 이제 그렇죠. 뜨거워지니까. 그 전에 또 떡으로 그냥 떡을 어디 그냥 뭐 잠깐 어디 해외라도 놀러 갔다 오면 과자 뭐 다 그냥 한두 봉지씩 사다가 성도들 다 가서 맛이라도 보게끔 하고. 너무 부담은 느끼지 마세요. 근데 다 그렇게 또 하더라고. 또 다 그렇게 해요. 그게 신기해. 누가 하라고도 안 했는데 그냥 그렇게 해. 어떤 사람은 제주도 갔다 왔다고 그냥 또 귤도 한 두 박스 사다가 밖에 나갈 때 하나씩 갖고 가라고 그러고 다 이상하게 막 그렇게 다 섬겨요. 사실 여러분 그런 거 성도들 섬기려면은 10만 원, 15만 원 들어요. 적어도 최소한. 근데 그런 거 생각해봐요. 10만 원, 15만 원 어디 나가 쓰려면 그게 아까운 돈인데 참 우리 성도들 그거 별로 아까워도 안 하고 섬기는 그 마음이 크니까 아까워요? 강미라 목사님 지난주일에 커피 대접하고 아까워요, 안 아까워요? 전혀 아깝지가 않아요. 보면은 그냥 아깝지가 않아요. 저도 안 아까워요. 저도. 할렐루야. 참. 근데 그게 뭐냐, 좋은 거를 심는 거예요. 좋은 거를. 근데 좋은 거를 심으면 좋은 게 옵니다. 어떤 사람이 좋은 걸 심으니까 다른 사람이 그거 보고, 아, 저분이 저렇게 섬겼구나, 나도 한번 섬겨야지. 그러니까 너도 심고 너도 심고 자꾸 심으니까 저번에 내 커피 한 잔 사서 다 베풀었지만 이번엔 또 누가 사서 내가 한 잔 또 마시는 거예요. 감사하게. 할렐루야. 그러니까 좋은 걸 심으면 좋은 걸 거둬요. 근데 생각을 해보세요. 인색해. 무슨 좋은 정말 집안에 경사가 있어서 커피 한 잔 사든지 떡이라도 한 번 하면 참 좋을 경사가 일어났어요. 근데 돈 아까워서 안 해. 돈 아까워서. 내가 왜 그걸, 그 사람들이 나한테 뭐 해줬다고 내가 거기다 떡을 해서 그걸 내놔? 이런 마음을 여러분 가지고 있다면요, 아무도 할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근데 참 성도들이 좋은 걸 심으니까 좋은 걸 거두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저도 교회를 사역을 여러 군데서 했었잖아요. 옛날 전도사 때로부터 하면 교회를 한 8개, 9개 저도 사역을 했는데, 하여튼 세종 임마누엘 우리 교회가 최고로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정말 이런 교회가 없어요. 할렐루야. 참 진짜로 큰 교회 작은 교회, 저도 큰 교회로는 한 3, 4천 명 모이는 교회 부교역자도 있었고, 한 1,500명 모이는 교회 거기도 제가 교육전도사도 했었고, 다 저도 큰 교회고 작은 교회고 다 돌아다녔는데, 야, 참 여러분 자부심을 가져야 돼요. 아멘. 참 얼마나 귀한지 몰라요. 근데 이 룻이라고 한 여인이, 하나님이 이 은혜를 막 주시는데 이 보아스라고 하는 사람을 통해서 나는 정말로 행거 없는 것 같은데 주시는 거예요. 근데 보아스를 통해 하나님이 감동으로 말씀하시는 거예요. 뭐냐? 네가 좋은 것을 심었다 이거예요. 좋은 것을. 자, 두 가지로 짧게 볼게요. 자, 첫 번째 노란 글씨만 읽어요. 시작. 어머니를 향한 사랑과, 룻이 뭘 심었느냐 봤더니 어머니를 향한 사랑과 섬김을 심었어요. 자, 11절 읽어봐요. 시작. 보아스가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 남편이 죽은 후에 내가 시어머니에게 행한 모든 것과 내 부모와 고국을 떠나 전에 알지 못하던 백성에게로 온 일이 내게 분명히 알려졌느니라. 무슨 말이냐면 보아스가 이러는 거예요. 내가 다 들었다. 네가 네 남편 죽은 뒤에 시어머니를 지극한 정성으로 섬겼다는 얘기 내가 다 들었다. 그리고 부모와 고국을 떠나서 여기까지 올 때 얼마나 어려운 결단이 있었겠느냐. 내가 그 이야기를 다 들었다. 그러니까 이 룻이라는 여인이 어떤 섬김으로 사랑으로 섬겼는지를 본 거예요. 네가 좋은 것을 심었으니 내가 그 보답을 주는 거예요. 보아스가 그걸 갚아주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둘째, 자, 읽어봐요. 시작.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헌신을 심었다. 본래 룻은 모압 여인이지요. 모압 여인이었다면 어떤 신을 섬겨야 돼요? 모압의 신을 섬겨야 돼요. 모압의 신, 뭐 그노스 뭐 이런 신들이 있죠. 모압의 신을 섬겨야 됩니다. 그런데 룻은 모압의 신을 섬긴 것이 아니라 누굴 섬겼어요? 하나님을 섬겼어요. 누구를 통해서 알게 됐어요? 시어머니, 그 나오미를 통해서 알게 됐어요. 시어머니를 통해 알게 된 그 하나님을 이 룻이라고 하는 여인이 섬기게 됐고, 그리고 모압에서 떠나서 이스라엘로 들어왔다는 건 무슨 얘기예요? 모압 신을 버리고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구하고 하나님만을 신뢰하는 믿음으로 다른 거 다 포기하고 들어왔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자, 12절을 읽어봐요. 시작. 여호와께서 내가 행한 일에 보답하시기를 원하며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날개 아래 보호를 받으러 온 내게 온전한 상 주시기를 원하노라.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보아스가 이렇게 말하는 거죠. 나는 네가 행한 그 모든 일에 대해서 하나님이 너에게 보답해 주시길 원한다. 축복해 주시길 원한다. 그리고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얻고자 네가 그 고향 땅을 떠나오지 않았느냐. 하나님을 의지하는 너에게 하나님께서 온전한 상 풍성하게 갚아주실 것이다. 할렐루야. 이렇게 축복을 해주는 거예요. 여러분, 심은대로 거둡니다. 좋은 것을 심으십시오. 선한 것을 심으십시오. 기도를 심고 순종을 심고 감사를 심고 겸손함을 심고 좋은 걸 심어야 돼요. 어떤 사람들은 신앙생활 열심히 한다고 하지만 어떤 사람은 교만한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그 교만한 사람 세상 떠날 때 보세요. 사람들이 다 고개 흔들어요. 참, 그 권사 교만했지. 참 교만한 사람, 그냥 자기 자랑만 하고 이럴 수가 있어요. 그런데 겸손하게 믿음 생활하다 간 사람은 참 그 권사님 겸손한 권사님이셨는데, 참 훌륭한 권사님이셨는데, 교회를 위해서 참 희생하는 권사님이셨는데. 할렐루야. 여러분, 좋은 것으로 심고 선한 것으로 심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여러분 갚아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뭘 심으셨어요? 나는 무엇을 심었나? 나는 어떤 것을 심으면서 믿음 생활했나? 가정에서 나는 무엇을 심었나? 아니면 내 직장 생활에서 내가 뭘 심었나? 이웃과의 관계에서 내가 뭘 심었나? 한번 내가 무엇을 심고 살았나 보세요. 좋고 선하고 아름다운 것을 심으신 분들은 아름다운 것을 거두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따라합시다. 심은대로 거두게 하신다. 근데 여러분, 이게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좋은 거 심어야지. 여러분, 이렇게 해서 이게 되질 않아요. 우리 아까 전에 우리 찬양 불렀죠? 예수님이 내 안에, 내 마음에 보좌에 앉으셔야 돼요. 예수님이 주인이 되셔야 선한 거 심을 수 있어요. 내가 주인 되면 선한 게 나오질 않습니다. 악한 게 나오고요, 욕심이 나오고 교만이 나와요. 여러분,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선한 것을 심는 축복된 인생 되시기를 바랍니다.